너무 늦게 오셔서 불필요하게 수술까지 가게 되는 경우도 꽤 있다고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손을 다치고 나서 손이 좀 많이 부어오르거나 생각보다 많이 아플 때는 지체 없이 좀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찍고 적절한 진단을 받기를 좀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본정형외과의 임승빈 원장입니다. 복서골절이라고 하는 골절이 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복싱을 하는 선수들을 복서라고 하잖아요. 이제 그런 부류의 사람들한테 생긴다고 해서 복서골절이라고 이름이 붙어 있고요. 주먹질하다가 생긴다고 해서 복서골절이거든요. 복싱 선수들은 주먹질을 할 줄 아는 사람들은 여기 이제 두 번째랑 세 번째 손가락의 부분에 본인의 힘이 실리도록 주먹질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복서골절은 주먹질을 잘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어설프게 주먹질을 하다가 요 두 번째, 세 번째가 아니라 다섯 번째 손가락 쪽에 잘못된 힘이 가해져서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요 정도 부분을요, 이제 경부라고 말을 하는데 요 부분이 골절되는 거를 우리가 복서골절이라고 말하고요. 정확한 명칭은 제5중수골 경부골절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경험하기로는 홧김에 벽을 때리다가 골절되는 위치이거든요. 그러니까 진료실에서는 내가 화가 나서 벽 때리다가 다쳤다고 말하기가 좀 민망하니까 보통은 이제 넘어져서 다쳤다고 하거나 실수로 어디 뭐 상대방이랑 부딪혀서 다쳤다고 하거나 이런 식으로 나쁜 의도는 아니겠지만 거짓말을 좀 하는 경우가 정말 많고요. 그래서 실제로는 벽을 때리지 않았냐고 물어보면 이제 대부분 다 이제 사실대로 말씀을 하시는 이제 그런 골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젊은 남성들이 대부분 이제 홧김에 벽을 때리니까 그 분들한테 좀 흔하지만 이제 드물게 뭐 이제 다른 연령대라든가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펀치머신을 좀 잘못 때리면서 같은 위치에 골절로 오시는 경우도 종종 있겠습니다. 다른 골절과 마찬가지입니다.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비수술적으로 치료가 가능한 경우도 있거든요. 다른 골절과 마찬가지로 전이가 좀 심하다면은 손을 당겨서 뼈를 맞춰주는 도수정복이 필요하고요. 이제 요때 해야 되는 깁스의 모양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드리지 않겠지만 어쨌든 이제 적절한 부목 고정을 시행을 해야 되고, 도수 정복을 했는데 만족스럽게 뼈가 맞춰지지 않으면 수술해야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나 요 골절은 앞으로도 많이 쓸 날이 많은 젊은 사람들한테 생기는 골절이기 때문에 어떤 합병증 후유증이 생기면 안 되는 거에 속해서 그림같이 뼈가 잘 맞거나 아니면은 골절이 아주 미세하게 금만 가거나 이런 게 아니라면은 생각보다 많은 경우에 이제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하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요 골절이 있는 분들한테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게, 아무래도 연령대가 혈기왕성한 젊은 남자분들이다 보니까 다치고 나서 병원에 바로 안 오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손이 땡땡 부어 있는데 괜찮아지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제 일주일이고 2주일이고 참다가 나중에 병원에 오셨더니 골절이 있고 이미 어긋나 있는데 시간이 오래 지나면 뼈를 맞추기가 정말 어려워지거든요. 다치자마자 바로 왔다면 뼈를 맞추는 게 쉬웠을 텐데 너무 늦게 오셔서 뼈를 맞추기가 좀 어려워지고 그로 인해서 불필요하게 수술까지 가게 되는 경우도 꽤 있다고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게, 어딘가 뭐 벽을 때렸든 펀치머신을 잘못 쳤든 아니면 다른 사유로 다쳤든 간에 손을 다치고 나서 손이 좀 많이 부어오르거나 생각보다 많이 아플 때는 지체 없이 좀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찍고 적절한 진단을 받기를 좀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본정형외과의 임승빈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